좀 이어서 해볼까요? 결국에는 흘러 흘러 가지고 여기까지 왔어. 게시글의 유무를 판단을 해야 되는 시점이 왔어요. 이제 뭐 이거는 그 이전의 과정이었던 거고 결론이잖아, 이게. 이제 나는 이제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 나는 체크를 해야 돼. 뭘? 진짜로 내가 보고자 하는 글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는 알아야지 띄워주던 말던 할 거잖아. 그지? 그럼 이거는 이제 좀 쉽게 바꾸면 뭐, 뭐라 그래? 뒤져봐야지. 뒤져봐야 하지 않나? 인 건데 그러면은 뒤져봐야 되는 대상은 뭘까? 내가 진짜로 저 글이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상자 뒤지는 거 마냥 이렇게 파헤쳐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딜 파헤쳐 봐야 되는 거야, 나는? 난 여기라고 생각하는데 어때요? 왜? 내가 글 하나를 쓰면 여기서 article write에서 글 하나를 쓰면 결국엔 전부 다 여기에 글이 쌓이는 거지. 그래서 리스트 같은 거 볼 때도 이 사이즈가 영인지 아닌지로 판별해서 게시글이 있다 없다를 구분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 내가 뒤져봐야 되는 대상은 articles라는 이름의 array list 아니야? 맞지? 내가 만약에 만약에 얘가 지금 array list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글을 총 세 개 써놨어. 세 개. 그러면은 얘는 뭐야? 결 정체가 articles 정도 되겠지. array list니까. 내 글을 총 세 개 썼다라는 뜻은 여기에 객체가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인덱스로 따져봤을 때는 얘가 영 번, 일 번, 이 번이겠지만 번호로 따져봤을 때는 첫 번째 쓰여진 글은 몇 번이에요? 일 번이지. 그지? 일 번 글, 이 번 글, 삼 번 글이잖아. 이건 구별을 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럼 여기 뭐 에이비씨 써져 있고, 아, 뭐 이렇게 쉽게 A, B, C 이렇게 써져 있다고 해보자. 그럼 제목 내용이에요. 순서대로.
이런 상태로 들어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 리스트에서 articles의 사이즈가 영이 아니다라는 말은 여기에 아무것도 없다는 게 아니라는 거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였잖아요. 그지? 그러면은 자, 내가 이제 찐으로 해야 되는 거, 여기서 보여줘야 되는 거는 요거네, 요거. 요 안쪽에 있는 내용이네. 그 내용이 여기 들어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이 안쪽에 들어있는 내용을 뽑아다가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야. 그냥 array list 통째로 이렇게 접근해야지가 아니라 그 안쪽에 있는 객체 내부 정보에 접근을 해야지로 상황이 바뀌어요, 그러면. 그지? array list를 뒤져봐서, articles를 뒤져봐서 결국에는 번호, 제목, 내용을 보여줘야 돼. 이게 결론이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차이점이 또 있겠지. 뭐가 있어? article detail 사랑 article detail 이랑 차이가 있겠지. 왜? 얘는 없는 글 보여달라고 하는 중이고 얘는 있는 글 보여달라고 하는 중이니까요. 이런 차이가 분명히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건 어떻게 알아내야 돼요? 되게 단순하게 내가 사 번 글 보고 싶어 라고 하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사 번 글이 있나? 를 뒤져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이 번 글 보고 싶어 라고 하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번 글이 있나? 를 뒤져봐야 되는 게 맞죠. 싹 훑어봐야 된다는 거 아니야? 이런 array list를 순, 어, 한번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뒤져보는 생- 행위를 순회라고 해요. 그러면은 내가 사 번 글 보고 싶어를 하면은 이 순회를 하는 과정에서 뭘 가지고 뒤져봐야 되는 거야? 기준이 뭐예요, 여기서? 얘가 되겠지. 이게 내가 초록색으로 박스 쳐놓은 게 뭐니까? 번호니까. 내가 사 번 글이라고 하면은 일 번 글이랑 이 번 글이랑 삼 번 글은 해당이 안 되니까 얘는 없는 글이 돼버리는 거고 이 번 글 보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보는 과- 어, 와중에 어, 여기 이 번 글이 있다. 얘는 있는 애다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좀 다른 상황이잖아. 이 두 줄에.
그럼 이거는 정방향으로 봐야 돼요? 아니면 역순으로 봐야 돼요? 이 방향으로 봐야 돼요? 아니면 이 방향으로 봐야 돼요? 상관이 없는 거 아닌가? 그지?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똑같은 거냐? 뒤져보는 건 다 똑같은 과정이 될 거니까요. 그러면 자, 순회하는 과정을 한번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 순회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아, articles의 사이즈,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영부터 사이즈 전까지래. 그러면은 저 영, 일, 지금 딱 이 상황에서는 뭐야? 영, 일, 이까지 순회를 하겠다는 거네. 그죠? 그럼 여기 있는 i 값은 뭘로 써먹을 수가 있는 거야? 인덱스로 써먹을 수가 있는 거죠. 인덱스로 써먹을 수가 있어요. 맞죠? 그러면은 뭐야, 얘는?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articles의 아이디에, 아니지, articles의 제로의 아이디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요놈 articles의 일 번의 아이디라고 하면 되잖아요. 어, 그럼 얘는 뭐라고 표현해요? 얘는? 요거 아니야? 요거? 이 두 줄은 사용자가 입력한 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단순히 아이디면 충분한 거죠. 그러면은 이 순회하는 과정 안에서 내가 해야 되는 건 뭐야? 아이디 값은 안 변할 거잖아요. 내가 입력을 한번 해놨으니까. 바뀌는 건 뭐예요, 그럼 결국? articles의 영 번째의 아이디인지 articles의 일 번째의 아이디인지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boolean을 쓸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일단 없다 치고 보는 거야. 없다고 치는 거야. 가정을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found면 이렇게 하고 끝내는 거지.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럼? found false야. 그럼 if false 아니야. 그러면 이 안쪽은 실행이 안 되겠네요. if false니까. if false 이렇게 해줘야겠네. 얘가 여전히 false라면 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여전히 false라면 게시글은 없다 치는 거고 찾는 과정에서는 이런 방식을 쓸 겁니다. 만약에 article의 아이디가 아이디랑 같은지 다른지 found를 true로 고칠 거고요. 여기서 끝낼 거예요. 이게 어, 오늘의 관건이 될 겁니다. 이만큼. 저 코드가 그냥 딱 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랑 완벽하게 일치하는 코드예요. 이 for문 안에서 도대체 뭘 하는 걸까요? 그냥 우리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왼쪽에 있는 코드는 왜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랑 같은 말이 될까요? for문으로 이거 뭐 하는 거야? 여기 articles의 인덱스 범위만큼의 범위를 설정을 해놓은 거죠. 영부터 사이즈 마이너스 일까지니까. 이건 뭐야, 그러면? 여기 articles의 get i면은 i는 지금 영, 일, 이 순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article의 정체가 이 for문이 한번 돌 때마다 바뀌겠네? 최초에 이 for문이 돌 때는 저 article의 정체는 누구예요?
이놈이지. 얘가 article이야. 그럼 article의 아이디는 뭐예요? 일이지. 그지? 여기 있는 아이디는 뭐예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명령으로 입력을 했다면 여기 있는 아이디는 사야. 그지? 여기 있는 아이디라며, 여기 아이디. article에 써져 있는 아이디는 일이야. 그럼 같아? 아니야. 그럼 뭐 해요? if false가 되는 거고 이 안쪽에는 실행이 안 될 거고요. 다시 올라가겠네요. for문이니까. 그 다음 i는 뭐예요? 영 이제 끝났어. 그럼 플러스 일 하니까 일이겠죠? 그럼 articles에 get i 하면 뭐야 이건? 이번에 여기 이 article에 들어가는 객체는 이놈이 되는 거네. 그죠? 그러면 이제 또 비교를 해보는 거야. article의 아이디는 뭐야? 이야. 왜냐면 article 아이디는 이놈이니까. 이 아이디는 뭐예요? 여전히 사겠지. 여기서 사였잖아. 그러면은 또 똑같은 경우로 올라가겠네요. 틀렸잖아요. 그 다음에 남은 건 뭐야? 이죠. 이제 i는 이야. 그러면 get i 이라고 하면은 이 article의 정체는 이번에 이놈이 되겠네. 그럼 여기서 article 점 아이디는 뭐예요? 이번엔 이 숫자인 삼이 되겠고 id는 여전히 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번에 또 틀렸잖아. 올라가겠죠, 그래도. 근데 올라가 보니까 어때요? <clears throat> 이제 범위는 끝났어. 영, 일, 이까지였어. 그럼 결국에 이 for문은 끝났어. 맞죠? 끝났는데 중간에 found의 값이 바뀌었어요? 아니죠. 전부 다 false였기 때문에 found, found의 값은 바뀌지 않았어. 그러면은 얘는 true예요, false예요? 얘는 false지. 근데 false는 false랑 같다래. 그럼 이 전체는 뭐야? true가 되지. 그럼 if true니까 없다가 맞아요? 지금 상황에서? 맞잖아. 왜? 내가 나 지금 사 번 글 내놓으라고 했는데 사 번 글 같은 건 없었단 말이야. 근데 없는 걸 어떻게 알았냐고 이제. 다 뒤져봤은 그러니까 다 뒤져보고 난 뒤에 알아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한마디로 하면은 이거 뒤져봤는데 없던데? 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없던데? 밖에 안 돼, 지금. 근데 그게 아니면은 이 경우겠지. 이 경우는 뭐예요, 그러면? 이번엔 다시 보자고. 내가 이렇게 입력을 했대. article detail 이라고 입력을 했대요, 만약에. 그럼 똑같은 for문이 돌 거니까 어, 같은 array list를 순회를 하겠네요. 맞죠? 그러면 영부터 시작 또 할 거 아니야? 그럼 이번에 아이디는 뭐야? 이놈이니까 일이지. 얘는 뭐예요? 내가 article detail 이라고 입력을 했으니까 얘는 이가 되겠지. 틀렸죠? 다시 올라가겠네, 일단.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데 i가 이제 뭐가 돼요? 일이 되죠. 그럼 이 article의 정체는 뭐야? 얘지. 여기서 article 점 아이디 뽑아내면 뭐 나와요? 이 나오죠. 이놈이니까. 근데 내가 지금 입력한 게 뭐야? 이지. 어? 그럼 이땐 뭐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어? 이거 찾았다. 너 찾는 거 여기 있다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found의 값이 true가 되고 break는 뭐예요? 이 for문을 탈출을 하겠네요. 왜냐면 찾았잖아. 더 뒤에 볼 필요 있어요? 없잖아요. 나 찾았단 말이야. 그럼 이 found의 값은 false예요, true예요? true잖아. 방금 여기 true가 됐으니까. 그럼 여기서 true랑 false랑 같지 않음으로 있던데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방금 전 두 가지 경우 이해돼요, 이거? 이렇게 입력을 해서 찾을 때랑 이렇게 입력을 해서 찾을 때는 다른 결과가 나와. 왜냐면 직접 다 뒤져봤는데 번호가 일치하는 놈이 있고 없고 차이가 분명히 발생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명령으로 입력해보면 내가 지금 글 세 개를 써놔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글 세 개 분명히 있죠, 그러면? article detail 사 하면은 뭐라고 나와야 돼? 사 번 게시글은 없습니다라고 나와야겠죠. 이렇게. 근데 내가 article detail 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있던데? 라고 하죠. 얘가 나온 거 아니야, 결국엔. 그럼 이 그림과 일치하는 경우가 만들어진 거네요. 맞죠? 지금 글 세 개 있었고 세 개 써놨잖아요. 그래서 세 개 써놨고 article detail이라고 두 번 입력을 했고요. 이제 여기 사 번과 이 번 입력했잖아. 여기 사 번과 이 번. 근데 다른 결과를 얻었죠. 사 번 게시글은 없다랑 있던데랑. 어? 그러면은 게시글의 유무 판단이 된 거 아니야? 그지? 있다 없다까지는 알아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found의 역할은 뭐예요? 이 found의 역할은 찾았다 못 찾았다를 true false로 판가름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이 되겠죠. 그지? 그러니까 이걸 또 글로 남겨보자면 일단은 싹 다 뒤져봐야 돼. 뭘? 사용자가 입력한 아이디와 글에 남겨져 있는 아이디랑 비교해서 다 뒤져봤는데 없으면 없는 글이고 한 번이라도 일치했으면 있는 글이야 까지 된 거죠. 이해돼요? 있는 글이야까지 판가름이 났잖아요. 그럼 이제 남은 건 진짜 얼마 없어. 지금 이것도 보면은 일 번 글이 있고 일 번 글에 대한 디테일을 요구했기 때문에 보여준 거잖아. 근데 있다까지 난 알아낸 거 아니야? 그럼 그 뒤에 남은 건 뭐예요? 있는 글이야. 찾았어. 그럼 어떡할 거냐고 하면 끝나는 거죠, 얘는. 그지? 요걸 하나 올려드릴 건데요. 유무 판단까지 끝난 거예요.
어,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이제 살짝만 난이도를 높여볼게요. 보여줘야 되는 게 지금 번호, 제목, 내용이잖아요. 하나 더 섞을 거야, 여기다가. 날짜. 지금 이거는 어, 뭐가 나오면 되냐면 제- 게시글이 작성될 당시에 날짜 및 시각 정보가 나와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내용이 하나 더 늘어난 거야. 번호, 날짜, 뭐 시각 포함, 번호, 날짜, 제목, 내용 도 보여줘야 돼요. 다 왔어요, 거의. 이게 너무 어렵다 하면은 빼, 그냥. 빼고 나중에 추가해. 번호, 제목, 내용을 언제 보여줘야 돼? 이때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 있던데 하는 이 경우 안에서 번호, 제목, 내용을 보여주면 되잖아요. 대신에 중간에 날짜의 개념이 하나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힌트인데 자바 날짜 또는 뭐 자바 시간, 자바 뭐 시각 이렇게 쳐보시면 답이 나올 거예요.